네, 안녕하세요. 현승TV의 현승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기 제 책상에서 이 희귀한 동전들을 골라봤습니다. 네, 희귀한 동전 중에서 또 종류가 있죠. 옛날 거, 그리고 별로 안 된 거. 네, 있습니다. 그 중에 또 비싼 아주 옛날 옛날 옛적 거가 있죠. 네, 첫 번째 엽전. 네, 첫 번째로 얘가 제일 오래됐고요. 저희 집에 있는 동전 그런 것 중에서 제일 오래됐어요. 저희 집에 있는 것 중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엽전. 딱 봐서 그렇게 생겼지 않습니까? 이거는 누가 오래된지 모르지만 뭔가 생긴 거 봐서는 이렇게 됐습니다. 예, 얘는 우리 집에 이렇게 1원 중에 제일 오래된 거. 얘는 1원 중에 2등, 얘는 1원 중 3등. 얘 근데 오히려 깨끗하더라고요. 77년인데. 예, 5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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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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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원. 네, 제가 요즘 광양에 있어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. 네, 영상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제 동전들을 저번에 소개했었나? 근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동전들을 소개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현승TV의 현승입니다. 감사합니다.